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디언의 네오가드예요. 차량 문콕 방지를 해주는 네오가드입니다. 전차종 사용용으로 지금 나와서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개봉을 하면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품 구성은 end bar 1개, middle bar L 사이즈 2개, middle bar S 사이즈 2개, front bar 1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문콕으로 인한 심각한 차량 손상을 완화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 설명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주의사항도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장착을 하실 때는 도장면에 접착력 강화를 위한 primer를 사용을 하시는 거는 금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Front door랑 rear door 끝 간섭을 막기 위해 rear door 장착 시 약 3cm에서 7cm 정도 공간을 확보한 후에 시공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차에 한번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차량 측면에 제품을 장착할 곳에 이렇게 우선 한 번씩 닦아줄게요, 깔끔하게. 그리고 운전석 측면에 위치를 선정을 해서 front door부터 rear door까지 마스킹 테이프로 위치를 한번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 마스킹 테이프는 손으로도 잘 찢어지니까 별도의 도구는 사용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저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마스킹을 하신 후에 도어 오픈 시에 마스킹 테이프가 훼손되지 않도록 문 도어 사이를 코팅을 해줍니다. 마스킹을 한 위치랑 동일하게 조수석도 해줄게요. 그리고 다음은 운전석 측면의 rear door부터 마스킹 테이프의 하단부 라인에 따라 end bar, middle bar, long middle bar short, front bar 마감 순으로 가부착을 해줍니다. End bar부터 가부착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가부착을 해줍니다. 가부착을 하신 후에 수평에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수평에 맞다면 그대로 꼭 눌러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부착을 하신 후에 뒤쪽 좌석에 문을 열어보셔가지고 이 부분이 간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저는 이대로 부착하면 될 것 같아요. 부착을 하고 운전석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운전석 작업하실 때는 뒤쪽 문을 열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마스킹 테이프는 나중에 작업이 다 끝나면 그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수평도 잘 맞고 잘 되었습니다. 완료가 된 부분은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를 해줍니다. 짜잔! 완전 깔끔하게 잘 됐죠? 그리고 다 마무리가 된 후에는 엠블럼을 박아주면 더 고급스럽게 보인답니다.
짜잔! 이렇게 가드를 다 부착을 하였습니다. 부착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여성분들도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견고하게 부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문콕도 제대로 방지가 될 것 같습니다. 평소 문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가디언의 네오가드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보시면 문콕이 방지가 되는 이유가 이 부분이 있잖아요. 이 끝부분이 보시면 문을 열게 되면 이 부분이 먼저 쿠션으로 막아주기 때문에 문콕 방지가 됩니다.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 부분이 이 차 부분으로 닿게 되잖아요. 근데 도어 덕분에 문을 열면 이 부분이 먼저 닿으면서 문콕 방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른 차들의 문을 열어가지고 여기 닿아도 이 면하고 닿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